<laughs> 황치훈 부의장. 예. 푸바오 영상이 공개가 됐던데 뭐 무슨 의혹이 중국으로 지금 갔잖아요. 잘 크고 있는 겁니까?
뭐 잘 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 공개된 영상 때문에 오- 오히려 의혹을 해명하기 위해 지금 영상을 공개한 건데, 맞습니다.
이제 중국에서 공개한 겁니다.
그 중국 판다 보호 연구센터에서 공개한 건데요. 워낙 그 푸바오가 푸대접을 받고 있다, 뭐 학대를 받고 있다 이런 의혹이 있으니까 지금 영상을 공개한 건데, 그 영상을 보면서 이제 그 중국 네티즌들도 그렇고 한국에서 푸바오를 사랑했던 사람들도 그렇고 한국에 있을 때와 모습이 많이 달라졌다는 거죠.
예.
지금
어떤 부분이 잘 나와요? 저렇게 잘 먹고 있는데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?
지금 뭐 지금 좀 뒤쪽에 보면 지금 영상이 좀 안 나오는데 지금 그 탈모 현상도 보이고 있다. 그리고 목이 눌린 부분도 있다.
아, 털이 빠졌다.
예, 털이 빠진 부분도 보이고, 그리고 어, 지금 각 살고 있는 환경도 한국에 있을 때보다 훨씬 좋지 않다. 왜냐하면 지금 판다가 감염에 매우 취약한 동물이기 때문에 사육사들이 한국에서도 항상 마스크를 끼고 푸바오를 대했었는데 지금 그 공개된 영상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푸바오가 그런 어, 그 극진한 그런 보호 속에서 자라고 있는 것 같지 않다라는 의혹이 있는 겁니다.
예.
지금 글쎄요, 이런 그 한국에서조차 계속 관심을 갖고 이렇게 압력을 넣는 것이 푸바오에 대한 좀 관리가 좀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, 김질순 대변인. 지금 한중 정상회담이 이제, 이제 끝났습니다. 뭐, 과연 이제 여러 가지 큰 이슈들이 있겠습니다. 뭐 시진핑 주석의 뭐 방한이나 뭐 이런 등등 노려,